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반응을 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먼저는 고난을 일으키기를 누가 일으켰을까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 고난이 누구 때문에 왔는가? 누가 이 고난을 나에게 주었는가? 두 번째는 나는 그러면 이 고난에 어떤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현실적으로 어떤 반응을 하면서 살아가는가 하는 얘기를 오늘 나누게 되겠습니다. 먼저 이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자꾸 집중을 하다 보면 화가 일어납니다. 지금 아마 모두가 우리가 속상할 겁니다. 분노하고 왜 이걸 막지 못했을까 뭐 등등. 또 자꾸 우리 속에서 이런 그 불편함을 느끼면서 사람들이 삶에 이게 뭔가 하고 모두가 힘들어하는 시점을 보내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끝으로 올라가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하게 되지요. 이러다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쪽으로, 또 교회를 원망하고 또 모두가 원망의 병이 막 온 사회에 돌기 시작하면 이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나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오늘 설교에 배워야 될 부분이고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될 메시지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에게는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 그 답이 성경에 있거든요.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한 부분의 해답은 성경에 나옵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 우리에게 텍스트로 성경을 하나님이 주시고 이럴 때는 성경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여러 구절 중에서 제가 오늘 세 사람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야고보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라고 말씀하셨는가? 이것이 오늘의 본문이지요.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겪고 있는 코로나에 대한 고통을 여러 가지 시험 중에 하나로 그 속에 우리가 넣어서 성경을 한번 보십시다. 그 여러 가지 시험 중에 하나인 코로나의 질병이 우리 지구촌을 지금 돌고 있는 이때에 어떻게 우리가 기쁘게 여기란 말입니까? 어느 나라 사람이 코로나에 감염되는 것을 기쁘게 여길 수 있단 말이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일 절만 보면 해석하기가 어려우나 이 절에는 또 뭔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지요. 이걸 통해서 너희 믿음의 사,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
이걸 통해서 너희 믿음의 인내가 필요하고 믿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사 절에 보니까 인내가 필요한 것은 인내를 온전히 이룸으로써 온전하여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을 때에 그 어려움 자체만 가지고 우리가 씨름하지 말고 이 씨름에서 내가 이기고 나면 나의 인내심도 나의 믿음도 온전해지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하지 않도록 그동안 우리의 많은 부족한 점들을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는데 이런 점들을 통해서 이런 일을 겪으면서 나의 부족함을 알고 보완하게 된다. 나라의 부족함이 무엇이었던가? 정치인들의 부족함이 무엇이었던가? 경제인들의 부족함이 무엇이었던가? 우리 교회와 개인들의 부족함이 무엇이었던가를 우리로 하여금 그 부족한 부분을 깨닫고 온전해지게 하기 위해서 시험이 올 수도 있다. 우리는 다 완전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저런 시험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좀 더 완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조금 더 성숙시켜주는 방향에서 시험을 컨트롤해 나갈 수 있다 이 말이지요. 조금 더 보다 보면은 저는 베드로가 우리에게 던진 메시지를 이 시대에 또 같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온 국민들이 오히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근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근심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정치인들도 의사들도 또 우리 모든 목회자들도 모두가 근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그런 그 금보다 귀하여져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겪게 하심으로 금보다 귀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연단하셔서 금보다 더 정말 순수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시고 키워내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 일이 없으면 좋겠는데 이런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믿음을 단단하게 키워주시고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만들어주시고 주님 오실 때 칭찬과 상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내시는 과정이 바로 시험에 통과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이 말이지요. 조금 더 나가서 사도 베드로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우리에게 시험을 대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 이하에 보니까 너희가 잠깐은 근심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 근심함으로 말미암아 근심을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문을 열어줄 것이다. 회개할 마음을 줄 것이다. 그러면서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 하나도 없다. 근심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회개하기 시작하면은 그것은 오히려 유익이 되고 구원을 얻게 되니까 근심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근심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교회 와서 혼자서 하나님 이 앞에 와서 하나님 제가 제가 회개할 일이 많습니다. 저도 하나님 잘못한 목회자입니다. 이러면서 또 회개하게 되고 이 말씀을 붙들게 되는 것이 이 고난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아니겠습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고통을 연구하는 학자가 이분은 이분을 찾아가서 이분과의 심리적인 그리고 많은 대화와 시간을 보내면서 이분이 어떤 결론을 가지고 있는가, 이 하반신을 쓰지 못하는 최고의 스타가 어떻게 그 삶을 추스리고 있는가를 쭉 인터뷰를 하고 그걸 글에 남겼습니다. 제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분의 글을 그대로 여러분에게 요약해서 드려보겠습니다. 고통받는 사람에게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고통이 올수록 믿음이 그를 지탱해 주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적인 어려움이 올수록 믿음이 있어야 그 고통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고통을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 그 믿음 속에서는 기적이 일어나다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되라. 항상 기적은 믿음과 함께 일어났던 것이잖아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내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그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성경에 얼마든지 있는 것을 보면서 고통에는 믿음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고통 중에 하나님께서 그걸 사용할 수 있다. 고통을 사용할 수도 있고 고통당하는 자를 사용할 수가 있고, 고통이라고 하는 그 모든 보자기 안에 정말 받고 싶지 않은 고통이라는 보자기인데 열어보면 하나님이 쓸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것이잖아요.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당하는 자를 하나님이 쓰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수많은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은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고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있다 이 말이죠.
네 번째, 오랜 고통의 씨름이 결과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장대 높이 최고의 선수로 있을 때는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는데 오히려 그런 사고를 통해서 내 영혼이 성숙한 상태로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간증이잖아요. 모든 실패자의 간증은 뭡니까? 그 실패를 통해서, 그 고통을 통해서, 그 가난을 통해서, 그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얘기잖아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서. 그래서 결론은 고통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분은 말씀을 마무리를 했거든요. 지금 우리는 결코 만만치 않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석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코로나십구의 출구가 보인다 하더라도 계절은 봄이 왔지만은 코로나십구의 출구는 겨울이 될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모든 것이 얼어붙었습니다. 경제도, 인간관계도, 교회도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면서 한겨울을 보내야 되는, 계절적으로는 봄에서 여름으로 진입하고 있으나 오히려 다른 영적인 기상도를 가지고 보면 우리에게는 지금 겨울 찬바람을 맞이하는, 겨울을 맞이하는 출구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의 이름으로 말씀드리는 선포를 받으십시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아멘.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시련 가운데서 파괴되지 않는다면 그 시련에서 나는 더욱 강해집니다. 여러분, 이런 시험을 통과하면서 다 어려움을 아마 채 느낄 것입니다. 심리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그 수고하는 의사들 얼마나 고생합니까? 그 간호사들, 박영하는 분들 고생합니다. 그러나 결코 믿음의 사람들은 파괴되지 않고 오히려 이런 시련을 통해서 더 강해지는 대한민국이 되고 더 강해져서, 아, 한국의 저 상황을 봐라. 지금도 주목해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어려움을 견디는 디엔에이가 있는 민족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모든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견딜 수 있도록 기도하시며 인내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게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눈보라가 치는 산기슭의 참나무를 통해서 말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강하고 늙은 참나무가 되기까지는 찬바람을 많이 맞고 눈보라가 칠 때도 끄떡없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나는 늙은 참나무가 되어서 이 산을 지키고 있다고 말한 것처럼 어린 참나무들을 향하여, 어린 나무들을 향하여 추워도 견뎌라, 목말라도 견뎌라, 비가 오지 않아도 견뎌라. 고난을, 찬바람을, 고난을, 가뭄을 견디고 나면 나처럼 이렇게 강인하고 건강하고 큰 나무가 될 수가 있다고 나무들이 어린 나무에게 하는 얘기를 우리가 들어보면서 우리는 어른들에게 기울여야 될 말이 있습니다. 일제를 겪어온 분들이, 육이오를 겪은 분들이, 칠십 년도를 겪어온 분들이, 가난의 보릿고개를 넘어온 분들이, 우리는 다 견뎠으니 젊은이들아 견뎌야 된다. 우리 모든 손자들 손녀들이 이 어려울 때 믿음으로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구 절에 약할 때 온전하여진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약함이 오히려 더 유익하라고 말했고 약함을 자랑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이 약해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약해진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한 가운데서도 강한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 보니까 소경된 사람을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우리가 잊어서 안 됩니다. 부모의 죄도 아니요 본인의 죄도 아니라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뭔가 하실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어려움은 전 세계적으로 겪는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다 해석할 수 없는 하나님이 뭔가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믿기를 바라겠습니다. 뭔가가 지금은 아픔이 있고 경제적인 손실이 있고 힘든 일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이걸 통해서도 뭔가가 하실 일이 있지 않을까. 감히 우리가 다 해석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뭔가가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삼십구 절인가요? 자기 목숨입니다. 자기 목숨 안 아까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자기 목숨을 얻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잃어버린다고 말씀했습니다. 역설적인 얘기지요. 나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다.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비장한 각오로 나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그래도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생명 다한 날까지 주님에게 등 돌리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주의 약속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통증을 느끼는 것도 선물이라 그랬죠. 통증을 느끼는 것도 선물이다. 눈으로 보는 시각도 선물이다. 귀로 들을 수 있는 청각도 선물이다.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도 선물이다. 그 중에 하나가 영적인 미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입으로 음식을 먹어서 맛을 느끼듯이 영적인 미각을 두고 하는 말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지금도 역사에서 맛을 보여주고 진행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에게 또 부탁하겠습니다. 이 어려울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한 일을 우리 안에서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때로는 내 모습이 초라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연약한 모습만 보지 마시고 이 사회적인 분위기만 보지 마시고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겠습니다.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로 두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초라하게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모세에게 불꽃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시며 신을 벗어라. 그리고 사명을 주신 모세를 보면서 그렇습니다. 내가 낙심하고 있을 때, 꿈이 사라져가고 있을 때, 정말 내가 절망스러운 상황에 노출되어 있을 때, 억울하고 섭섭하고 힘든 시간이 있을 때 모세에게 시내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내가 여기 있다. 신을 벗어라. 내가 너를 사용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꿈에도 생각 못했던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 와중에서도 우리 교회와 우리 개인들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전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지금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지금 해당하는 고난만 가지고 씨름하지 마시고 장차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 이 고난 다음에, 이 터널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 어려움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또 하나의 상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 다음에 일을 하나님이 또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믿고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뵐 수 있는 날이 이제 우리 모두에게 개인적으로 이런 날이 온단 말이지요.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은 나와 함께 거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지요. 더 감사한 것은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요. 이제 모든 눈의 눈물을 씻겨주실 것이며 사망이 다시는 없을 것이며 애통하는 것이 없을 것이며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 우리 모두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아픔, 육체적인 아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완전한 하나님께서 처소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고 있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결론을 이렇게 맺었습니다. 여러분은 고난 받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첫째로 막 낙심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성경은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애가서 삼 장 이십오 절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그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선을 베푸시는 도다. 이 모든 어려움이 기다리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 선한 선물을 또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을 베푸시는 도다. 또 하나, 똑같은 고난의 현장의 상황을 만나더라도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면서 원망하는, 절망하는 그룹이 되지 마시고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호흡이 끝나는 순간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신뢰하겠습니다. 우리 세상 끝날까지 우리 주님과 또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